아니, 왜 저렇게 사람을 낚지? 어, 어, 있네. 청도 맥주하고 써있네요. 저기에. 여긴가? 오. 근데 아직 문 열기 전입니다. 너무 일찍 나왔어요. 칭다오. 아, 제가 술을 안 끊었으면 지금 딱 그냥 한 잔 물면 되는데 너무 안타깝다. 콜라를 하나 샀어요. 오 위안 줬습니다. 동네 시세가 약간 비싸네요. 제가 공항에서 코카콜라를 삼 위안 주고 샀는데 코카콜라도 아닌데 오 위안이나 합니다. 일단 들어가 봅니다. 와, 뭔가 아직도 아닌 것 같으니까 이것만 좀 구경을 해보죠. 와, 씨. 맥주 한 병에 이천 원이네요. 한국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한정판 같은 건가 봐요. 백이십 주년 기념인가 보네. 짜게 이백십육이면 열두 병에 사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한 병에 삼천삼백 원 정도 하는 건가? 얘는 뭔데 이렇게 비싸? 삼십만 원짜리 술이에요. 사케 같은 거야? 와, 근데 여기 진짜 뭐라 해야 될까? 맥주 박물관답다. 그래도 뭔가 굿즈 같은 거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일절 없고 맥주만 파네요. 맥주 땅콩. 아, 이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이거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맛있대요, 이거. 좀 이따가 갈 때 하나 다 둘러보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저기는 입구가 아니에요. 출구입니다. 박물관은 일로 좀 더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왜 저렇게 사람을 낚지? 누가 봐도 저기가 <laughs> 입구처럼 생겼는데? 여기가 박물관 입구였어요. 아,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좀 더 입구 같긴 하네. 여덟 시 반부터 시작하는 게 맞고요. 요금이 어떻게 되나? 다 한자로 돼 있다. 파파고야 도와줘. 잔소리 해설이 포함된 거는 팔십팔 위안이고요. 아무것도 안 마실 거기 때문에, 아니 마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제일 싼 거 오십 위안짜리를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오십 위안짜리래요. 그리고 얘가 팔십 위안. 요런 거 하나를 기념품으로 더 끼워주나 봐요. 나머지는 똑같은 것 같고. 요거를 제일 많이 왠지 이용하실 것 같네요. 이렇게 여러 종류 아이피에이도 있고 필스너도 있고. 가보겠습니다. 오, 되게 학교같이 생겼다. 안에가 약간 칭다오 본사가 있는 느낌이죠? 아, 谢谢. 이쁜데요? 맥즙 끓는 냄새가 살짝 나거든요? 뭔가 옆에 공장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 일단 첫인상은 제가 얼마 전에 삿포로 갔다 왔단 말이에요. 거기 시로이 코이비토 엄청 유명하잖아요. 시로이 코이비토 파크가 있는데 거기보다 낫습니다. 좀 쩔지 않아요? 와, 오, 진짜 공장이 있나 본데요? 그래서 이 냄새가 나나 보다. 이게 칭다오 공장인가 봐요. 백이십 하고 써 있어요. 저기 백이십 주년이 작년이었더라고요. 이십 피트짜리 같은데 컨테이너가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가 출고장인가 봐요. A가 네 개가 붙은 관광 경구입니다. 다섯 개까지 있다고 알고 있어요. 다섯 개 붙은 데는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你好,你好. 하, 뭔가 옛날 사진관 냄새가 좀 나는데? 아, 맞네. 맥주 공장이 있는 데구나. 옛날엔 요만했던 데가 지금 이렇게 커졌나 봅니다. 그 독일이 이쪽 지역을 갖다가 통치를 한 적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맥주가 발전을 했고 맥주 브랜드가 이렇게 생기게 됐나 봐요. 아, 그래도 영어라도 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한국어도 좀 넣어줄만 하지 않나? 한국 사람들 여기 되게 많이 올 텐데. 오, 제 구원이 등장했네요. 유일한 구원입니다. 얘라도 없으면 제가 술을 마실 길이 없죠. 그래도 칭다오가 제일 맛있는 무알콜 맥주를 만들어줘서 언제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谢谢你. 아, 냄새 맛있죠? 약간 고구마 삶는 냄새 나요.
아, 냄새 너무 맛있다. 구경밖에 못하고 안타깝네. 어쩌다 술을 끊어가지고. 비관을 들어왔어요. 여기는 맥주 만드는 라인 이렇게 구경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다 독일제래요. 뭐 당연히 그랬겠죠. 독일에서 기술자 데려다가 독일 장비로 만들었을 테니까. 홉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거 산토리 공장 가시면 한입 하라고 줍니다. 아, 한입 하라고가 아니라 <laughs> 냄새 맡아보라고 한 줌을 이렇게 해가지고 강당에서 한번 돌립니다. 냄새가 엄청 좋아요. 근데 여기 뭔가 진짜 그냥 라인같이 그런데? 맥 끓는 냄새가 나요. 요런 구조물이 지금 제 앞에 쫙 늘어서 있어요. 다 합쳐서 한 이십 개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스트 방. 아, 谢谢. 이거를 드려야 되나? 이걸 드리면 맞는 걸 주시려나?
走的那天晚上，你知道吧？
아, 谢谢.
啊，对，欧洲他弄那个杯子，杯子。
그래도 맛은 봐야겠죠? 살짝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 땅콩이 개맛있네. 이거 두 박스 사가야겠어요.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이게 진짜 맛있네요. 엄청 달달하고 바삭하고 고소합니다. 술은 한 모금만 더 마시고. 아, 진짜 맛있다, 이거. 한 입 마시고 나니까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브이아이피 제일 비싼 걸로. 아니, 그 바로 밑에 거 무조건 백이십팔 위엔짜리로 하세요. 그 샘플러 다 주는 걸로. 무조건 그걸 하셔야 됩니다. 오, 오, 이거 지금 설비네.
오, 저기 라인 작업자분들이 계시네요. 오, 사진은 좀 시원찮아 보이더니 되게 깨끗한데요? 칭다오 이렇게 나와서 저로 쭉 가가지고 그 박스채로 팍팍팍 찍혀가지고 저기 보이시죠? 라인 따라서 이렇게 쭉 가고 있는 거. 저렇게 해서 바로 이제 저기 출고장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컨테이너 쪽으로 가겠죠. 그럼 거기서 또 벌크 포장해가지고 그렇게 나가겠죠, 아마도. 근데 여기 진짜 크네요. 진짜 커요. 오십 위안 주고 구경하는 게 약간 미안할 정도로 엄청나게 풍성합니다. 볼거리 많고 즐길 것도 많고 맛있는 것도 주고. 시로이 코이비토 파크 갔을 때 그 시로이 코이비토 한 개 딱 줬거든요. 여긴 땅콩도 주고 맥주도 주고 인심이 후하네요. 어? 아까 거기가 아니네? 오, 여기는 굿즈도 있다. 이런 건 뭐지? 아, 손수건 같은 게 있구나. 칠천 원 정도 하네요. 팬더도 있고. 어우, 훌륭했습니다. 내일 맥주 땅콩 사러 와야겠어요. 땅콩 사러 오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네, 요쯤에서 작별 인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칭다오 맥주 박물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